저 그냥 슬라임가 아닌가? 슬라임 같은데?
양갱님.
액체 괴물?
아, 생물 아니라며.
여기 이마 여기까지. 자, 양갱님 손, 양갱님 손 괜찮아요?
뭐지? 아니, 못하겠어요. 아니, 안 괜찮아.
괜찮아요, 손. 자, 손 주세요.
싫어요. 다가오지 마. 내가 다가.
빨리 가! 자, 여기까지 갑니다. 자, 수저, 수저예요.
아, 아, 어떻게 물이 있어요?
물인데?
아, 아, 나 이런 거 못해.
삼, 이, 일.
뛰어오르셨는데?
바로 밑에, 바로 밑에, 바로 밑으로 수직으로 내려.
슬라임 맞네.
나 누가를 만진 것 같아.
<laughs>